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와, 여기는 요즘에 비가 안 와서 물이 이렇게 없어요. 완전히 바닥입니다, 바닥. 이게 분위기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바로 고속도로 옆이고요. 저 위에도 암벽이 보이죠? 저런 데를 한번 제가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여기 도라지가 하나 상절이 된 것이 벌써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노랗게. 이야, 이쁘다. 이쁘죠, 이거? 이게 도라지입니다, 도라지. 벌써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와, 도라지가 상당히 좀 일찍 물이 들어요. 이렇게 싹대가 제법 굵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예요. 그거 보고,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죠? 요것은 조그맙니다. 이것도 도라지예요. 여기 일단 개체수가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보이니까 아마도 큰 것이 있을까 싶네요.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를 한번 정밀하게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볼게요. 올라오자마자 첫 도라지를 여기 봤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도라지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야, 지금 너무 가물어서, 너무 가물었어요. 가물어서 이렇게 좀 말랑말랑합니다. 약간 좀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 이만큼. 그래도 작품 조그만 거 하나는 되겠어요. 작품 하나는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해서 요것은 아마도 완벽하게 제가 채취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것은 이렇게 잔밑까지 완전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다 나왔습니다. 첫 번째 도라지요. 이렇게 다 나온 거예요. 근데 아직 요게 지금 너무 가물어서 좀 말랑말랑하긴 해요. 그렇게 말랑말랑한 건 아니고요. 좀 수분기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도라지 이렇게 나왔어요. 담금주 하나 되겠죠? 굉장히 긴 도라지입니다. 여기까지 잔밑까지 싹 했고요. 이렇게 여기도 도라지가 있어요. 여기요. 여기 도라지입니다. 요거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 뭐가 싹대를 끊어 먹어서, 동물이 끊어 먹어서 지금 두 개로 나오는 거예요. 두 개로. 근데 요건 뭐 너무 어리니까 그냥 올라갈게요. 도라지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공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 턱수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턱수. 자, 요것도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이것도 두고 가고요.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요. 이것도 암벽 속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요. 여기 암벽 속에 팍 박혀 있고요. 아, 요 주위를 제가 둘러보니까, 아, 여기도 도라지가 하나 있었거든요. 아, 여기 있다. 아, 요것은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것은 보십시오. 꽤 큰 도라지죠. 요것은 여기 있습니다. 잠시만요. 자, 아, 여기 작년 싹대였었나 봐요. 누가 여기 손을 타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거는 없어요. 싹대 뭐 두 개짜리 이렇게 좀 있어야 도라지가 큰데, 아우, 이것도 뭐 암벽 속에 있네요. 와송이요. 요게 좀 새콤달콤 맛있어요. 뭐 자연산은 더 좋겠죠, 재배보다. 아, 이거는 요 잎 있죠, 잎. 요게, 자, 요 잎이 굉장히 새콤달콤해요. 먹어볼까요? 아우, 셔. 아우, 셔. 와, 이거 큰 걸 먹어도 큰 걸 먹어야 되겠죠? 이런 거. 요런 거. 아, 잘 안 보인다. 와송. 아우, 굉장히 많네요. 자, 또 와송 보면서 또 이동합니다. 하나 찾았습니다. 싹대 하나짜리인데, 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요. 그쵸? 괜찮죠? 요거. 요거를 뭐, 요거는 마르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요거 계곡 쪽에 좀 있어서 덜 말랐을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곳은 이렇게 싹대가 요만하죠? 싹대가 한 6, 70 되겠어요, 싹대는. 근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작품 하기는 약간 좀 모자르고 하고, 그리고 약용으로 쓸래니 약간 좀 아깝고 좀 그렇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와, 옛날에 여기 성을 했었나봐요, 성. 이야, 여기 산 정상에다가 이렇게 성을 쌓아놨었어, 옛날에. 오, 야, 이거 문화재인데, 문화재. 네. 이거 보십시오. 야, 성터였네, 성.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저기 쌓아놨죠? 아직도 이렇게 쌓아놓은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이야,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쌓았을까요? 하, 참 신기합니다. 뭐였었을까요? 절터였을까요? 절터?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넓어. 야, 요새였습니다, 요새. 아, 신기하다. 어느 누가 이 산꼭대기에다가 이런 곳을 돌로 이렇게 멋지게 쌓아놨을까요? 이거 보세요. 돌로 쌓았던 흔적 있죠? 이거. 옛날 누군가가 여기다 돌을 이렇게 쌓아놨던 거예요. 아하, 누가 이렇게 쌓아놨을까? 조금만 더 걸어 보실까요? 조금만 더. 야, 이거 돌을 다 어디서 놨을까요? 이 많은 돌을.
여기는 분명히 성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분명 옛날에 성을 쌓았던 그런 자리예요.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성을 쌓아놨을까? 이거 보십시오. 아이고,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왔었을 것 같아요. <laughs> 이야. 자, 보십시오. 아이고야. 아, 멋있다. 그래도 멋있죠? 아하. 자, 여기서 점심이래 봐야 빵 몇 개 갖고 왔어요. 초코파이. 그 초코파이 좀 먹고 다른 데로 이동 한번 할게요. 여기가 저기 동굴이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이씨야. 이야, 동굴. 와, 이런데 도라지가 있을만도 한데 전혀 없어요. 동굴입니다. 동굴. 오, 이거 누가 인위적으로 파놓은 건가? 아닌가? 아, 이렇게 굴이에요, 굴. 오, 저 박쥐 있다. 네. 보시죠, 박쥐. 박쥐가 한 마리 있어요.
보시죠. 박쥐입니다. 박쥐. 박쥐가 한 마리 있는데요. 한 마리. 박쥐에 박쥐. 굴에 들어왔더니 박쥐가 한 마리 있습니다. 오, 어이구, 나갔다. 나갔어요, 나갔어. 귀찮은가 봅니다. 그거 딱 한 마리 있었네요. 어디로 갔죠? 여기 어디로 갔는데 저 밑에 굴이 또 있나 봐요. 절로 날라갔습니다. 아유. 자, 이렇게 굴이 있고요. 아이고, 구경 좀 하려고 했더니 또 날라가네. 여기서 나가야 되겠죠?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거 놔두지 왜 자꾸 또 건드려 가지고 귀찮게 하냐고 또 그러시겠죠? 자, 나왔습니다. 여기 다시 들어오겠죠? 여기 다시 들어올 겁니다. 자, 계속 이동할게요. 여기 좀 보십시오. 와, 이거 칡이에요, 칡. 엄청납니다. 엄청나. 야, 이거는 진짜 몇십 년이 뭐예요, 이거. 한 100년은 됐겠네요. 그죠? 와, 진짜 크다. 이것은 나무가 아니라 칡입니다. 칡. 이거 보시죠. 여기. 자, 칡이에요, 칡. 아마도 이 안에 칡이 어마어마한 칡이 들었을 겁니다. 이 밑으로요. 아, 여기 채취하기도 좋아요. 이거 채취하려면 하기도 좋습니다. 채취하기가. 아, 근데 지금은 저는 그냥 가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봄이나 완전 가을 그때 채취하면 정말 좋아요. 아, 이쪽에 좀 풀이 있어서 제가 혹시나 삼이 있을까 해서 지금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왔어요.
야, 여기 뭐 칡이 대단들 하네. 칡이. 이것도 칡이에요. 이거는 캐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비알이 이렇게 져서 캐기가 좋을 겁니다. 이거하고 좀 전에 봤던 거 그거하고. 야, 아깝다 이거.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오든가 해야 되겠어요. 아, 요즘은 정말 뭐든지 보기 힘들어요. 도라지도 보기 힘들고, 능이도 보기 힘들고, 송이도 보기 힘들고, 정말 힘듭니다. 이 유튜브를 하면서 어떨 때는 아니 하려면 쉬운 거를 좀 하지 왜 이렇게 산에 다니고 힘든 거를 시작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게 좋은 걸 어떡합니까? 이렇게 다닐 수 있어서 정말 기분 좋아요. 그런 거겠죠? 다닐 수 있어서 좋고, 먹을 수 있어서 좋고, 그거면 최고 아닙니까? 건강이 최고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또 다니고 있고요. 앞으로도 쭉 이렇게 계속 다닐 겁니다. 다닐 수 있을 때까지 다닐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것이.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늘 감사드리고, 먹도라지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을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죠? 지금까지 이렇게 긴 아니면 짧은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또 더 정말 재미있는 알찬 그런 영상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봐주시냐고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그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